네, 이번에는 연산자 우선순위와 결합법칙에 대해서 해볼 겁니다. 연산자 우선순위와 결합법칙에 대해서 해보기 전에 소괄호로 묶는다라는 개념, 정확히 그룹핑이라는 영어를 쓰는데요. 그래서 묶는다는 개념에 대해서 알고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예를 들어 4 더하기 3 곱하기 6 더하기 7 곱하기 4 이러한 식이 있죠. 그쵸? 그냥 뒀을 때는 수학에서 3 곱하기 6이 먼저 되고, 그쵸? 그거랑 4랑 더해지고 7 곱하기 4 되고 그거랑 이거 두 개가 이렇게 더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소괄호로 둘러싸잖아요. 소괄호로 둘러싸잖아요. 그러면은 가장 안쪽에 있는 쌍이 먼저 계산이 되죠. 그리고 여기서 계산된 값하고 계산을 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거를 3, 6, 18 더하기 4 더하기 31, 7, 4, 28 해서 더하면은 22 더하기 28 해서 숫자가 50으로 딱 떨어지네요. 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소괄호 바로 제가 묶는다, 그룹핑이라는 용어를 쓸 겁니다. 그래서 C 언어는 수학과 다르게 좀 다양한 연산자들이 있잖아요. 수학은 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있고 그 기타 등등 수학에서 정해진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C 언어는 프로그래밍에 맞도록 비트 연산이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논리 연산, 비교 연산, 그리고 뭐 대입 연산자도 있고 산술 연산은 이제 수학에서랑 비슷한 그러한 것들이고, 그렇죠. 그래서 A는 3 곱하기 4 더하기 5 나누기 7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들은 이때까지 제가 그냥 말로 했던 것 그것들로 해서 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아마도 수학적 지식을 사용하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제가 따로 이 대입연산자는 좀 나중에, 네, 나중에 묶인다고 말을 했을 겁니다. 좀 나중에 연산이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했을 겁니다. 정확히 이렇게 나중에 묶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된다. 이게 어떤 규칙에 의해서, 정확히 어떤 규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나중에 알아볼 다양한 연산자에 대해서도 어떠한 규칙으로 적용을 해야 되냐 이런 걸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네, 그 관련된 표가 있는데요. 그 표는 어떻게 보면 되냐면은 일단 구글에서 C 언어 연산자라고 칩니다. C 언어 연산자. 그러면 위키백과 페이지가 나오거든요. 이 페이지가 좋습니다. 네, 정확하고요. C랑 C++ 내용 두 개가 있어서 좀 뭔가 잡다할 수 있는데 C++에 관한 내용은 무시하면은 이게 C에 관한 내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아래쪽으로 쭉 내리면은 연산자 우선순위라고 있죠. 여기서 C++에 관한 내용도 있는데 여기 C++만이라고 되어 있는 이런 부분 무시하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있죠. 무시하고 보시면 됩니다. 없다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연산자가 가장 우선순위가 높고, 그 다음 얘네들이 우선순위가 높고, 얘네들이 우선순위가 높고, 그 다음 얘네들이 우선순위 높고, 그 다음 얘가 우선순위 높고, 해서 왼쪽에 숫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낮을수록 우선순위가 높은 거고요. 우선순위가 높은 녀석들을 먼저 묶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숫자들이 각각 왼쪽에 우선순위 번호가 있는데 이건 상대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연산자는 뭐 우선순위가 14다 이렇게 정확하게 외우는 것보다 이 연산자가 뭐 어떤 연산자보다 우선순위가 높고 낮더라 이런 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곱셈, 나눗셈, 나머지는 덧셈, 뺄셈보다 우선순위가 높더라 이런 거죠. 그래서 이 순위 번호를 어떻게 매기냐, 0부터 매기면 또 숫자가 달라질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번호를 외운다기보다 이렇게 관계를 익혀두시면 되고요. 이거는 어차피 다 외우기는 어차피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럴 필요도 없고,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서 가끔마다 이 표를 보실 때 이렇게 보면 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할당 대입 연산자는 우선순위가 많이 낮습니다. 네, 안 배운 것도 꽤 많죠. 뭐 C++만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방금 이러한 식에서 이러한 식에서 이런 식이 있었죠. 이런 식을 어떻게 묶냐? 이게 바로 연산자 우선순위를 이용해서 묶는 거였습니다. 한 식에서 연산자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저 하나의 식이죠. 한 식에서 연산자들이 여러 개 있을 때 일단은 연산자 우선순위로 묶는다. 보면 대입, 곱하기, 더하기, 나머지, 나누기가 있는데요. 아, 렉 걸렸어.
풀렸네요. 그래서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 그럼 곱하기, 나누기가 가장 높을 겁니다. 그렇죠? 곱하기, 나누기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더하기고, 그 다음에 대입은 좀 많이 뒤쪽에 가장 낮고, 그래서 곱하기랑 나누기를 먼저 묶는 거죠. 곱하기랑 나누기를 이렇게 먼저 묶는다. 그 다음에 더하기를 묶는다. 더하기를 묶는다. 그 다음에 대입을 묶는다. 그렇습니다. 또 묶을 때 어떤 기준으로 묶냐 라는 거는 연산자가 있으면 피연산자, 연산자도 있죠. 그래서 연산자는 연산을 표현하는 기호가 되겠죠. 피연산자는 연산을 할 때 이용되는 값 또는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나누기를 하기 위해서 5랑 7을 이용하죠. 그래서 나누기는 연산자고 5랑 7은 피연산자가 되겠습니다. 곱하기도 연산자고 3이랑 4는 연산을 하기 위해 필요한 값이니까 피연산자가 되고요. 더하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개 식의 값이 필요하죠. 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3 곱하기 4랑 5 나누기 7, 이게 피연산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곱하기는 피연산자가 두 개가 있죠. 그렇죠? 곱하기는 피연산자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를 묶는 겁니다. 두 개를 묶은 거고, 곱하기를 묶는다고 해서 이렇게 안 묶고 이렇게 묶은 이유가 바로 그거죠. 곱하기는 피연산자를 왼쪽 오른쪽 두 개를 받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묶지 않고 이렇게 묶었다 라는 거죠. 그리고 잘 보면은 소괄호로 묶은 것 내부는 또 하나의 식이 됩니다. 또 하나의 식이 됩니다. 그래서 식이 잘리면은 이건 잘못된 방식이죠. 네, 그렇게 됩니다. 네, 이거 말고 3 곱하기 4 나누기 6 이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위의 식과 차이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 곱하기랑 나누기 연산자는 우선순위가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먼저 묶어야 되냐? 아니면은 이거를 먼저 묶어야 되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것 또한 한 식에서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들만 나올 경우 묶는 방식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연산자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하는데요. 한 식에서 같은 연산자들만 나왔을 때, 즉 한 식 내에 연산자가 있는데 그 연산자들은 모두 같은 우선순위더라 라는 겁니다. 보시면 곱하기랑 나누기는 같은 우선순위입니다. 그래서 곱하기랑 나누기는, 그쵸? 같은 우선순위죠. 해당 우선순위에 대해서는 결합법칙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결합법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결합법칙에 대한, 이 우선순위에 대한 결합법칙은 왼쪽에서 오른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왼쪽에서 오른쪽이 뭘 의미하냐면은 한 식에서 나오는 이 연산자들 있죠? 이거 얘는 왼쪽에 있고 얘는 오른쪽에 있죠? 그쵸? 한 식에서 왼쪽에 있고 얘는 오른쪽에 있는데 왼쪽부터 묶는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꾸 기침이 나오네. 그래서 왼쪽부터 묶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왼쪽 곱하기를 먼저 묶고요. 그 다음에 나누기를 묶어서 이런 식으로 묶는다라는 겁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린 표현이 있었는데 <clears throat> 바로 이러한 표현이었죠. 이런 식에서 당연히 같은 연산자니까 같은 우선순위겠죠. 그럼 어떻게 묶어야 되냐? 이렇게도 묶을 수 있고, 즉 얘를 먼저 묶을 수도 있고 얘를 먼저 묶을 수도 있는데, 얘를 먼저 묶으면 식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고 얘를 먼저 묶으면 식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느 방식으로 해야 되냐? 그거는 결합법칙에 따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합법칙 표를 또 보면은, 표를 보면 이 대입 연산자에 대한 우선순위는 바로 여기에 해당하고, 그 결합법칙을 보면 오른쪽에서 왼쪽이라 되어 있네요. 오른쪽에서 왼쪽이다. 즉 오른쪽에 있는 연산자를 먼저 묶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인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묶는 것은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연산자 우선순위, 한 식에서 연산자가 여러 개 있을 때 어떤 연산자와 그 피연산자를 먼저 묶어야 하는지에 대한 규칙, 그리고 우선순위가 높은 것을 먼저 묶는다. 우선순위가 높은 거라는 거는 여기 표에선 더 위에 있는 거죠. 그쵸? 그래서 곱하기가 더하기보다 우선순위가 높았고 그런 거죠. 이 표에서는 우선순위가 높은 것이 숫자로는 낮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높다라는 표현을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선순위가 높다는 건 우선적이다라는 거고 그걸 먼저 묶는다라는 거랑 의미가 통하는 면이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결합 법칙은 언제 이용하냐? 결합 법칙은 언제 이용하냐면은 한 식에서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들이 있을 때, 연산자들만으로 있을 때 어떤 연산자와 그 피연산자를 먼저 묶어야 하는지에 대한 규칙 있었죠? 이 규칙으로는 왼쪽에서 오른쪽이 있었죠? 왼쪽에서 오른쪽 규칙이 있었고 오른쪽에서 왼쪽 규칙이 있었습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그럼 이 경우 맨 위에 8번째 줄에서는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소괄호를 빼볼까요? 소괄호를 빼보겠습니다. 네, 소괄호를 빼면 이렇게 되죠. 여기서 우선순위는 사용을 해서 방금 표현을 했었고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물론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한 식에서 우선순위 같은 연산자들만으로 있을 때 어떤 연산자, 피연산자를 먼저 묶어야 하는지에 대한 규칙, 그게 바로 결합 법칙이었죠. 여기서 보시면은 한식 내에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들로만 있진 않죠. 얘 두 개는 같은데 얘는 우선순위가 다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결합 법칙을 이용할 수는 없습니다. 3 곱하기 4랑 5 곱하기 7을 이 따로따로를 하나의 식으로 볼 수 있냐라고 하는 건 지난번 식에 대해서 설명했을 때 이 두 개를 하나로 봐서 식이라고 할 수는 없다고 했었죠. 왜냐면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 연속적으로 이렇게 나오지 않으니까요. 연속적이란 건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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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냥 제가 하는 행동으로 보면 마우스 한 번으로 이렇게 드래그 할 수 있으면 연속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우스 한 번으로 드래그 할 수 있으면 연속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 경우는 하나의 식에 우선순위가 같은 연산자들로만 이루어져 있으므로 결합 법칙을 이용한 거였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것이 중요합니다.